휴일마다 비 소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부처님 오신 날인 내일 비는 낮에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늦은 오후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내일 밤부터 한 비구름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고 모레 아침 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이번 비는 주로 동쪽에 집중돼 강원 산지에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, 동해안에 최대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와 함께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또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. 또 내일 낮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한 바람도 불겠습니다. 중부지방은 내일 낮부터 비가 내리면서 하루 새 기온이 십 도 정도 늦게 비가 시작되는 남부지방은 한낮에 서울이 십팔 도, 춘천이 이십 도로 예상되고 오후 늦게 비가 시작되는 남부지방은 낮 기온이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삼 도 정도 낮아져 대구 이십칠 도, 전주와 광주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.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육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강원도와 경북의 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이번 주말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